아이고 좋아, 이런 데를 찾아야지. 삼만 원.
어제 일로 갔어. 밤에 별을 보는 거야. 좋아요? 공빠님, 침 닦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힐리언스 선마을을 다녀온 이야기, 그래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여러 댓글이 달리셨어요. 그래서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좀 비싸다, 네, 이런 말씀이 있으셔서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다 포함된, 또 식사도 포함된 가격이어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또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좋으면서도 좀 싼 데 없나?
네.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이래서 저희가 눈에 불을 켜고 좀 찾아봤는데요. 한 군데를 발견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값이 좀 싸면서도 네, 아주 주변 경관도 좋고 또 뭐 식사도 다 되고요.
네.
하루나 이틀 정도 그렇게 푹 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공기 좋고 정말 깨끗한 곳, 산책하기도 좋고요.
네.
나라에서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아마 새로운 곳을 발견하셔서 기분이 좋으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홍천 힐리언스 선마을을 발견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별장으로 해야 되겠다.
네.
이런 전원주택에서 나중에 팔지 못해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돈의 일부분만 가지고 있어도 일 년에 한 서너 차례 정도 계절별로 가서 한 이, 삼 일씩 푹 쉬었다 오면은 정말 새로운 그런 활기가 돋고 좋은 곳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저희 생각에는 두 끼 부부가 가서 식사를 하고요. 온천 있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시설 이용을 다 따져보면은 저희 생각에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설명드린 이유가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께서는 주말은 젊은 사람들에게 양보하시고 주중에 젊은이들이 없을 때 이용하시면 어떻겠나.
네, 그러면 또 싼 가격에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사십 퍼센트나 할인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는 평일에 가면 한 십칠만 원 정도? 그렇게 이제 일 박을 식사와 그 프로그램이 다 포함된 가격으로 이용을 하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이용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소개드렸었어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부담이 되시죠.
음.
그래서 공빠가 또 가성비를 추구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지난번 홍천 힐리언스 선마을은 우리 제 아내 공마님께서 눈에 불을 켜고 찾은 곳이고요. 오늘은 제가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제가 찾은 이유가 나라에서 운영하는 곳입니다. 국립 횡성 숲체원이라고 하고요. 이곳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좋은 산, 숲이 있는 곳에 이런 숲체원, 자연 치유의 숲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기에 좀 가까워서 일단은 가보았는데요. 이곳은 부부가 가서 묵을 수 있는 방, 좀 숙소가 작은 곳, 자는데 삼만 원이면 됩니다.
너무 싸지 않나요?
정말 싸죠?
<laughs> 네, 저희가 거기서 하루 일박을 했죠.
네.
네, 그래서 그 삼만 원짜리 방에서 잤는데 또 나름 재미가 있었어요.
네. 기억에 남는 것이 나무 침대라서 아주 특색이 있었고, 음.
네, 이렇게 평상처럼 딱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침대였잖아요.
네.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이제 서랍식으로 꺼낼 수 있게 돼 있고.
네. 그런데 부부가 가서 딱 오붓하게 있기는 딱 좋은데 가족들이 가기에는 조금 좁, 작습니다.
작습니다.
그래서 다시 갈 때는 좀 큰 방을 오 인실 최대 칠 인까지 묵을 수 있는 방을 얻었는데요.
음.
그 방은 칠만 원입니다.
그 방은 뭐 다섯 명까지 저희도 묵었잖아요.
네.
아이들하고 같이 가서. 그리고 엄마하고 이렇게 이제 묵었는데, 음, 이불이 넉넉하게 있어가지고 <laughs> 칠 인까지 묵을 수가 있고 또 자리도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충분한. 네, 충분하죠.
네. 네. 그래서 그 방은 얼마죠?
칠만 원입니다.
네. 그러면 일, 일단 숙박이 삼만 원 아니면 칠만 원 가성비가 있죠.
<laughs>
게다가 식사가 거기 별도로 제공이 되는데, 물론 이제 식비는 일 인 팔천 원씩 해서 별도로 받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백반 상차림.
네.
그래서 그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묵었던 두 곳의 숙소와 식당에서 밥 먹는 그런 식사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맨발 체험 신발 가방이랑 수건이고요.
응.
깨끗해. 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별장이 많으세요?
네.
무슨 평상처럼 돼 있는데 이게 침대예요? 이 위에 이불 피는 거지?
예. 이불 이게 펴면 되죠.
어, 오, 창문 좀 열어주세요. view가 그냥 나무 view. 그죠?
가성비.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냉장고도 있고 정수기도 있어.
네, 좋습니다. 아이고 좋아. 이런 데를 찾아야지. 하루 삼만 원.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도 세끼가 해결돼요. 합격.
어우, 좋다. 자기야, 너무 좋아. 와, 자기 창문 좀 열어주세요. 안방에서 보는 view도 너무 좋고요. 지붕이 일단 높아서 좋다. 아, 냉장고하고 이 정수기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 좋다. 그래요. 삼만 원짜리 묵어보길 잘한 것 같아요.
네.
궁궐 같아요.
육 인이었던 것 같은데.
네, 두 번째는 이곳이 잘 꾸며져 있다는 곳이에요.
네.
산림청에서 만들어 놓은 곳인데, 우리가 이제 숲을 들어가고 싶은데 사실 좀 험하고 이러니까 깊이까지 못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이곳은 아주 높은 곳까지 데크로 그냥 다 연결이 돼 있어요.
휠체어도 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아주 좀 신기했어요.
아, 이렇게 다 꾸며놓는데 돈이 참 많이 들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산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데크길이 다 돼 있어가지고 높이까지 올라가는데도 그렇게 힘들지 않게 이렇게 손쉽게 올라갈 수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맨발 뭐 체험길 뭐 이런 것도 있고, 코르크길, 그래서 이렇게 바닥이 폭신폭신 해가지고 걸을 수 있는 또 그런 길도 있고요.
구석구석 재미난 요소들을 많이 배치를 해서 나무로 실로폰처럼 두들기는 것도 해놓고 <laughs> 북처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음. 공빠님이 처음에는 아, 뭐, 뭐 저런 것도 있네 이렇게 시큰둥하게 얘기했는데 나중에 재밌어가지고 막 실로폰처럼 계속 두들기고 계셨어요.
<laughs> 네. 음.
이곳은 부부가 가셔도 좋고 자녀들하고 또는 손자녀들하고 이렇게 같이 가족이 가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추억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장애인 시설에서 단체로 왔었습니다.
네.
거기엔 장애인 친구들이 밖으로 다니기도 힘들고 여행하기 힘든데 이런 숲체원을 통해서 자연을 이렇게 접하게 하는 게 정말 보기 좋았고요.
음. 네.
함께 도와주러 온 그런 자원봉사자들은 정말 착하고 예쁘더라고요.
음. 그게 뭔가 자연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아, 사람 사는 모습, 따뜻한 모습 이런 것들을 또 같이 봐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쪽에는 야외인데 또 이렇게 카페 의자 같은 것들이 막 놓여 있어서 담소도 나누고 밤에 거기 누워서 별도 보고 그러는 장소였는데 거기도 아주 예뻤어요.
네. 네. 그 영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 일로 갔어. 아, 여기도 예쁘네. 거기나 밑에나. 응. 어. 이게 자작나무. 그건 어때요? 딱딱하고. 이거는 무르네. 살아납니다. 노래도 부를 것 같아. <laughs> 자기 떼볼래? 어, 재밌어. 공빠님 침 닦고. <laughs>
세 번째로 이곳을 이용할 수 있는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곳은 서울역을 출발해서 청량리를 지나서 강릉까지 가는 고속철도가 생겼거든요. 저희는 몇 번 이용을 했는데 강릉 갈 때 갔죠.
네.
근데 가다 보면은 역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둔내역이라는 곳에서 가깝습니다.
네, 차로 한 십 분?
네.
네.
택시를 불러서 가실 경우에 대략 한 만 원 정도 이내에서 가실 수 있는 위치고요.
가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물론 많은 분들은 차로 가시겠는데 차로 가시면은 둔내 아이씨로 나가셔서 아주 가깝습니다. 기차로 가시면 둔내역에 내려서 대중교통, 버스는 시골이라서 <laughs> 많지 않아서 아마 힘드실 것 같고 택시를 불러서 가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둔내역 가기 바로 전에 연자방아라고 식당이 있잖아요.
둔내역과 횡성 숲체원 사이에 있습니다.
네.
<laughs>
둔내역 거의 다 가서 해요.
네.
네, 저희가 옹심이를 좋아해서 강원도에 가면 꼭 먹잖아요.
네.
막국수 옹심이, 저희가 참새 방앗간이죠.
네.
옹심이 집이 있어서 저희가 눈이 땡그레져 가지고 들어갔었는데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큰 기대 안, 안 하고 들어갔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오면 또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저희가 먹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옹심이 칼국수랑 내부 모습을 찍었어야 되는데 먹다가 못 찍었어요.
아,
로드맵 캡처한 사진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곳은 그 오색 그린야드 호텔을 가는 그 중간에 딱 그 중간 정도 위치하거든요.
그렇지. 네.
저희 집에서 갈 때.
네. 네.
그래서 갈 때 이제 궁금해서 한번 들렸었고, 오색 그린야드에서 한 이틀 쉬다가 보통은 이제 일요일 날 돌아오잖아요, 집에.
네.
근데 오다 보면 되게 막힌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일요일 날 오후가. 그래서 저희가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숲체원에서 하루 자고, 싸니까 숙박비가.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하루 자고 월요일 날 새벽에 오면 어떨까, 네, 이런 아이디어를 내고 한번 실천해 봤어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맞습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운전하는 걸 별로 둘 다 좋아하지 않아서 길 막히고 이러는 거 너무 싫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중간 기착지로 해서 숙박비도 싸고 하니까 가장 막힐 때 이동하지 말고 차라리 여기 와서 잠깐 하루 숙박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 숲속에서 좋은 공기 마시고 데크길도 걷고 이렇게 하고 새벽에 출발하자, 이런 방법으로 저희가 숲체원을 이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아이디어를 드립니다. 만약에 강릉이나 아니면 오색이나 속초나 이런 곳에서 주말을 보내시고 일요일날 귀가하실 때 중간 정도 되니까 충분히 하루를 풀로 다 노시고 세네 시쯤 그렇게 나와가지고 쭉 와서 숲체원으로 들어간 거죠.
네.
또 늦은 오후를 데크길도 걷고 숲속에서 재미나게 보내다가 연자방아 가서 <laughs> 맛있는 저녁을 먹고, 그리고 다시 들어와서 이제 푹 자고, 그리고 새벽에 출발하는 그런 방법을 했던 거예요.
네.
여기서 앉아서 밤에 별을 보는 거야. 이렇게.
우리 코르킬 길 갔고, 그다음에 데크길 이렇게 가고 여기 전망대까지
음. 전망대까지. 음.
이게 초급자 과정 편한 길, 편한 길 이렇게 하는데, 여기 앞마을에 어, 여기 비동.
아, 아, 우리 초급자로 가요. 우리 집은 지금? 어. 제일 조그만 거. 어.
아우, 편하다.
좋아요?
아,
공빠님, 침 닦으세요. <laughs>
그런데 이곳은 미리 예약하셔야 됩니다. 그냥 가셔서는 숙박하실 수 없고요.
네.
인기가 많습니다.
인터넷에 그 숲체원 예약을 하고 가셔야 되고요.
예약이 꽉꽉 차니까 우리 일정 잡으실 때 미리 강원도 일정 잡으시면서 이곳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은 조금 싸고 그러면서도 잘 꾸며진 숲속에서 하룻밤을 자고 싶다.
<laughs> 네.
네, 이런 장소를 저희가 찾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숲체원에 한번 시간 내셔서 한번 가보셔도 만족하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또 다른 좋은 곳 있으면 많이 알려주시고요. 지난번에 몇 곳 알려주셔서 저희가 그것도 가보려고 하거든요. 좋은 내용들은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